아버지처럼 어머니를 공격한 사람들도 많았어요. 근데 어머니 편을 들어주는 사람들도 많았었죠? 근데 나중에는 어머니 입장이랑 상관없이 그냥 서로들 욕하고 공격하느라 정신이 없더라고요. 근데 그런 동안에 좀 괴상한 소문도 돌고 없던 이야기도 막 진짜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좀 많이 지치셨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버지 판결 나기 전날에 어머니가 면회를 가셨어요. 거기서 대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버지 감옥 들어가시고 이틀 뒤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아버지가 설계하시던 그 미래형 도시 채 지어지지도 않은 옥상에서 몸을 던지셨죠. 왜 그런 선택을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